부산 금융중심지는 금융공기업을 한 곳에 모아 공공 위주로 개발한다는 것이 정부의 계획입니다.
국제금융센터 지수에서 부산의 순위는 이천십사 년 이십팔 위에서 이천십칠 년 칠십 위로 크게 하락했거든요.
이것도 제대로 못하면서 제삼 금융중심지를 지정을 하겠다라는 것은 정말로 이거는 공공기관 지방이전의 취지에도 맞지 않고 어, 국가균형발전 취지에도 맞지 않다.
네, 부산 경남 지역의 경제를 진단하고 전망합니다. 피케이 경제토크 함께 하실 분 소개하겠습니다. 남종석 부경대 경제사회연구소 교수님 모셨고요. 네, 양승훈 경남대 교수님 모셨고요. 그리고 네, 오늘 특별히 이정환 한국주택금융공사 사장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선 지난 십 년간 우리 저 부산 금융중심지가 어떻게 변해왔는지 그 과정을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보고 말씀 나누시죠.
이천구 년 일월 부산을 특화된 금융중심지로 개발하기 위한 금융중심지 구상이 발표됩니다. 본사가 부산에 있는 증권선물거래소와 기술보증기금의 자산관리공사와 주택금융공사, 증권예탁결제원, 대한주택보증까지 금융공기업을 부산 문현단지에 집적시켜 부산의 해양물류기반과 연계하겠다는 것이 정부의 구상이었습니다.
금융회사와 인력을 집적하여 효율성을 극대화함으로써 금융위기를 조기에 극복하는 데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해 봄 문현금융단지가 첫 삽을 뜬 후 이천십사 년 유월 일 단계 사업인 육십삼 층 부산국제금융센터 건물이 완공되고 스물아홉 개 금융기관이 자리를 잡습니다. 상주 인원은 삼천구백여 명에 달합니다. 그리고 이 단계 사업으로 추진된 두 건물에도 호텔과 상업시설, 오피스텔과 공연장 등이 들어섰습니다. 부산으로 이전한 금융공공기관의 부산인재 신규 채용 비율은 이천십오 년 이십이 점 육 퍼센트에 그쳤으나 이천십팔 년에는 삼십이 점 이 퍼센트까지 증가했습니다. 지역화도 많이 개선돼 지난해 구월 말 기준 한국남부발전의 가족동반 이주율은 칠십일 퍼센트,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육십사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민간 금융회사 본사와 외국계 금융회사 이전이 이루어지지 않아 민간으로 낙수 효과가 없고 부산의 지역 내 총생산에서 금융산업이 차지하는 비중도 줄어 부산 국제금융 경쟁력은 이천십오 년 이십사 위에서 올해 사십육 위로 추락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는 전북의 제삼의 금융중심지를 구상하고 있어 부산의 금융중심지는 위기의 기로에 놓였습니다.
어떻게 우리 저 이정환 사장님께서는 저 증권선물거래소 시절부터 부산금융산업과 인연을 맺어오셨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러면 지금 뭐 거의 산증인 <laughs> 같은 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십 년이 훌쩍 넘으셨죠, 그죠? 인연을 맺어오신 지가.
예, 그렇습니다. 이천오 년에 이제 한국증권선물거래소가 설립됐으니까 그 이후에 이제 조금 전에 보셨습니다만은 이천구 년 일월 달에 금융중심지 지정되고 지금 이제 올해 십 년이 됐죠.
네. 음, 네. 네. 음, 음, 네.
십 년이 되고 이제 그에 따라 가지고 그 금융공기업들도 지금 내려온, 제가 지금 속해 있는 주택금융공사 내려온 지 사 년 지났습니다.
네. 네. 어떠십니까? 이천구 년에 그때 부산이 금융중심지 지정됐을 때 또 그때는 거래소, 증권선물거래소 이사장으로 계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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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십 년 지났습니다. 어, 참 이런 말씀 좀 뭐하지만 점수를 주시자면 그 십 년의 세월의 점수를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그, 이제 보면은 비아이에프씨의 여러 이제 금융공기업들이 다 입주하고, 그런 또 이제 작년에는 또 금융전문대학원도 설립되고, 금융포럼도 만들고 해서 하드웨어나 이런 거는 어느 정도는 갖춰졌는데, 이게 제대로 이제 예를 들어 금융중심지일까 하는 그런 데 대해서는 우리 부산 시민들 스스로가 아직도 그걸 못 느끼고 있을 겁니다, 아마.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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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래서 제가 <laughs> 이제 작년에 국감 때 우리 전재수 의원님께서 그 십 점 만점에 금융중심지 부산이 어느 정도 됐다, 그러, 그렇게 제보고 물어서 제가 한 사, 사 점 정도.
네. 네. 어, 어, 아이고. <laughs> 십 점 만, 오 점 만점이 아니고요.
<laughs> 예.
<laughs> 네. 정말 어떻게 보면, 음, 십 점 만점에 사 점이라고 한다면 스스로에게 굉장히 냉혹한 또 그런 점수를 주신 것 같고 아마 그 이유가 또 있으실 것 같고요. 그 부분은 또 차근차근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이전 공공기관들이 지역화에 성공했느냐, 네, 이 부분, 예, 관심이 가는 부분이죠. 좀 짚, 짚어보고 싶은데 양 교수님, 좀 만족스러운 수준이라고 봐야 될까요?
네. 예, 비교적 어, 높은 편이라고 좀 볼 수 있고요. 저희 그런 게, 예.
음, 아, 지역화 부분에 있어서는요. 네네.
왜냐하면 저희가 보는 지수 중에 가족 동반 이주율이라는 게 있는데요.
네.
저희 이제 국토부 조사 작년치를 보면은 전국의 이제 십 대 이제 혁신도시 평균 가족 동반 이주율이 삼십오 점 구 퍼센트거든요.
음. 네.
그 중에 보면 이제 저희 근처로 보면 경상남도가 삼십이 점 오 퍼센트, 부산은 한 사십육 점 칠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네네.
이제 부산이 일단 높기도 합니다.
전국 평균보다도 훨씬 높네요.
전국에서, 예, 전국에서 이 위 정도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또 보면 지금 이제 나오는 남부발전이나 이제 주택도시보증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각 칠십일 퍼센트, 육십사 퍼센트 정도 되니까 현격히 높은 수준이죠.
네네. 음.
그러니까 정착이 잘 됐다고 말할 수 있고 아무래도 뭐 입지면에서 좀 유리한 게 그래도 다른 지역에 비해 있지 않나.
네. 네네. 네. 사장님 어떻습니까? 저 뭐 거래소 시절부터 쭉 지켜보셨으니까요.
예, 예.
이렇게 부산이 이주율이 가족 동반 이주율이 전국 평균보다도 월등히 높은데 어떻게 직원들 중에서 부산으로 이제 가족들 다 내려왔는데 다시 서울로 가지 않으려는 이런 새로운 현상도 좀 있습니까?
예. 예.
어떻습니까?
그, 대개 이제 저희는 한 오십육 퍼센트 정도 통계를 보니까 그 가족들이 이사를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부산이 특히 이제 유-, 다른 도시보다 유리한 게 부산은 이 금융인 경우에는 이쪽 문현금융단지에 이제 도심 한가운데 이게 핵심 타운이 있고, 그 다음에 주거지가 또 바로 근처에 이제 대연동 쪽에 있다 보니까 그 여기 직원들이 거주하는 환경이나 생활 여건이 굉장히 좋죠.
네네네. 음. 네. 그렇습니다. 위치가 좋죠. 음. 전국 어느 혁신도보다도, 혁신도시보다도요.
아, 그건 제일, 제일 좋은 거죠. 아마 그러니까 그 다음 또 부산이 이제 한국 제이의 도시고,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교통수단이 발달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음. 음.
그러니까 직원들 중에 아직 이제 한 사 년 좀 지났기 때문에 그 다시 부산에서 서울 가는 거에 대해서 꺼려 한다거나 그런 경우는 아직까지 조금 그 일천하고요.
네. 네. 네.
예를 들어 한국거래소 보면 이제 한 십 년, 십오 년 됐지 않습니까?
음, 이전한 지 오래된 기관 같은 경우는 좀 다르겠네요.
아, 한국거래소는 서울로 가는 걸 그 오히려 막아달라고 <laughs> 부탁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laughs> 부탁을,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어, 또 다른 부분이죠. 지역 인재 채용 부분, 남 교수님 어떻습니까?
일단 그 공기업 같은 경우 지역으로 내려갈 경우 지역 할당제라는 게 적용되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 현재 대충 그 어, 최소 십팔 퍼센트 이상은 뽑았어야 되는데 그, 그리고 난 다음에 이천이십 년 이 년까지 어, 총 그 최저 기준이 한 삼십삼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음. 네. 음. 네. 음.
근데 꾸준히 그, 어, 지역 내 인재들을 지-, 지방 공기업 그리고 이제 금융공기업도 이렇게 채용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음. 네. 네네.
어, 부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로도 한 삼십이 퍼센트 정도 되는데 그것은 그, 어, 최저 할당된 그 의무 채용 비중보다 일반 시험에서 또 이렇게 그 합격하는 학생들이 많거든요.
네. 채용 비율보다도 훨씬, 네.
그 비중들이 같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걸로 나타납니다.
아하.
직장에 대한 만족도, 그런 이직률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좋게 나오는 수치로 봐서 저희는 저희 내부 만족도 그리고 입사한 직원들 그리고 부산 지역에 있었던 외부의 그런 외부인들에 대한 만족도도 상당히 높은 것으로.
음.
광역화 방향은 맞을 것 같고 또 그 방향으로 저희가 계속 어, 저, 노력해 나갈 겁니다.
지금 저 채용하고 있는 형태는, 음, 사장님, 저 부산은 부산대로, 경남은 경상, 경남대로, 울산은 울산대로 그, 그 지역의 인재들을 별도로 뽑는 시스템으로 각자 뽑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부울경 단위 전체를 묶어서 뽑으면 각 지역에 있는 다양한 학과 학생들이 모두 다 지원을 할 수 있는 혜택을 누릴 수 있지 않느냐.
예, 예.
경쟁력도, 경쟁도 좀 더 치열해져서 학생들의 수준도 높아지고 이런 뭐 문제들이 또 제기되고 있는데.
부산 단위만 보면은 그 이렇게 묶어 놓는 게 지역 균형 발전의 원래 취지.
네. 음. 네.
그게 예를 들어 이제 수도권이 너무 비대하니까 지방으로 좀 육성, 지역도 육성하고 지역에 또 인재 유출도 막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는 묶어 놓는 게 좋죠.
음. 네. 사실 뭐 다 좋습니다. 저 문현금융단지 우리 가보면 정말 뭐 마찬누 예, 빌딩이 서 있고요. 외형상으로는 그렇습니다. 어, 금융공공기관들, 뭐 각종 뭐 기업들 스물아홉 개인가요? 어, 그런 기업들 자리 잡고 있고. 그런데 속을 들여다보면 조금, 음, 예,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십 점 만점에 사 점 예, 이야기도 하셨고요.
어, 여의도 금융 인프라 혹은 뭐 세계의 금융 인프라와 어떻게 경쟁하고 또 우리의 어떻게 우리의 파일을 만들어 나갈 것인가, 예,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해양 선박 파생 금융 뭐 쪽으로 가야 된다는 이야기 있었는데 그게 잘 안 되고 있단 말이죠, 양 교수님.
예, 그러니까 특성화를 할 때 중심이 조금 아직 안 잡힌 느낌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천십육 년에 이제 조선업과 해운업을 같이 아울러서 선박금융 공사를 세운다 했다가 한번 좌초했던 경험도 있고, 그다음에 새 정부 들어서면서 이천십칠 년에 한국해양선박금융공사 설립안을 만들었었는데요.
네. 네. 네.
거기서는 결국에 조선업 부문이 빠지고 해운만 또 지원하는 방향으로 잡히면서 힘이 좀 빠졌었죠.
네. 음. 네.
이게 그때는 이제 조선업 같은 경우에 공기업 설립을 통해서 이제 조선산업을 지원한다 이러면 이제 더블유티오 협정에 위반될 수 있다는 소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랬던 건데요.
네. 어. 네.
결국에는 이제 명칭도 요즘 보면 한국해양진흥공사 이런 식으로 바뀌면서 좀 부문이 축소가 된 감이 있죠.
음.
네.
네.
한국거래소 같은 경우도 그 과거에 한 육백 명 있을 때, 처음에 출발했을 때 육백 명 있을 때 한 삼백 명 정도는 그 부산에 채용이 되어 있었는데, 최근에 그는 보니까 한 이백 명 정도로 오히려 더 축소된 수준이더라고요.
네. 음. 네. 부산 근무의 직원 수가 네.
예, 부, 예, 부산 같은 경우는 주로 보면은 파생금융과 관련된 부분에 좀 집중을 하고, 그리고 실제 또 그 파생금융 상품이나 선물시장조차도 주요 민간 기업들은 다 여의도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다양한 그 어떤 산업이라든가 관련된 업무들이 집중되다 보니까 이 부산 지역에서의 어떤 그 성과라는 건 상대적으로 좀 취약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네. 음. 네. 네. 좀 부산이 금융중심지 이야기가 나왔을 때만 해도 정말 장밋빛 청사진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예, 있었는데 뭐 두 분께서 음, 음, 몇 가지 지적을 해주셨고요.
네.
예, 그런 부분 전체적으로 아울러서 좀 말씀을 해주신다면요.
서울이 그 오 년 전에 뭐 육 위에서 지금 삼십육 위로 떨어졌는데, 그게 이제 서울에 있는 금융공기업들이 지방으로 가서 그래 떨어졌다고 이제 많이 주장을 하는데요.
네. 음. 아하, 네.
근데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서울에 있는 그 기관이 지방에 내려와서 그 순위가 떨어졌으면 지방은 올라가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네. 아, 네.
그게 맞지 않습니까? 근데 부산도 삼십, 사십육 위로 떨어졌단 말이죠.
그렇네요. 음, 우리나라 전체가 떨어졌다는 말씀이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죠? 네.
그게 이제 수도권에 있는 기관이, 금융공공기관이 지방으로 내려와서 그렇다기보다는 뭔가 예를 들어 규제라든지 제도라는 것든지 금융산업이라든지 그런 게 잘못돼서 그렇다고 저는 봐요.
네. 음, 음, 음,
부산이 이제 이천구 년 일월 달에 그 금융중심지로 지정될 적에 그 해양 선박 금융하고 파생상품에 특화된 금융지로 이렇게 <clears throat> 지정이 됐습니다.
네. 네. 음, 네.
그 이제 금융산업에서 이제 여러 분야가 이렇게 싸우는데 경쟁자하고 싸울 때는 경쟁자가 가지고 있지 않는 가치를 가지고 싸워야 이길 거 아닙니까?
음, 네.
똑같은 걸로 서울에 있는 예를 들어 금융기관 아니면 또 뉴욕에 중심이 있는 그런 기관하고 싸우는데 똑같은 걸로 싸우면 질 수밖에 없죠.
음, 네.
예를 들어 이제 그러니까 이제 부산에 특화가 있는 예를 들어 그 해양조선 뭐 누가 뭐라 뭐라 그래도 예를 들어 저, 부산은 세계적인 그런 아, 항만을 끼고 있고 또 운임도 그렇고 그런 거.
음, 음. 항만을 끼고 있으니까요. 네.
그다음에 파생 상품도 그 한 십 년 전에는 한국 거래소가 세계 일, 이 위였습니다.
음.
선물 옵션 거래가.
그때 거래소 이사장으로 계실 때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지금, 지금, 지금 그렇지 않다면서요.
세계 일, 이 위인데 지금은 세계 구 위로 떨어졌거든요.
네.
그게 뭔가 하면 그동안 이제 그 선물 시장의 그 투자자 보호 이런 명분으로 규제를 엄청나게 강화했습니다.
아,
그 강화하니까 이제 선물 거래 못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구 위로 떨어져 버렸는데 그걸 다시 일, 이 위로 회복하려면은 여러 가지 금융 규제나 금융 산업에 대한 여러 가지 지원이나 이런 걸 많이 좀 많이
네.
좀 한 가지 생각이
바뀌어 혁신해야 될 겁니다.
음.
드는데요. 그 예를 들면 지금 조선소들은 울산에 있고 그 거제에 있고 그다음에 또 영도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그 회사들의 자금부는 다 어딨냐면 서울에 있습니다.
아,
그렇지.
남대문에 가까운 쪽에, 그다음 명동에 가까운 쪽에 있어가지고 자금 조달하러, 그다음에 뭐 선수급 발급이나 뭐 이런 문제가 있을 때마다 다 그쪽으로 바로 뛰어가야 되기 때문에 하거든요.
네. 네. 네.
그 얘기는 역설적으로 이제 선박금융이나 이제 해운 관련 금융들이 지금 이쪽에 있는 산업들하고 부울경에 있는 산업들하고 아무 연계가 좀 안 돼 있다. 그런 거를 뼈아프게 좀 지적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파생상품, 또 해양선박 이런 부분에 특화돼서 부산에 해보자라고 했는데 사실 그러면 그동안 십 년이 지나는 동안 그게 제대로 거의 뿌리를 내리지 못했다, 뭐 이런 측면으로 봐도 될까요?
네, 예, 예, 네.
왜 그랬, 근데 왜 이렇게 된 겁니까?
그, 이제 금융, 부산이 금융 중심지라 하니까 모든 금융의 중심지 같이 이렇게 여러 가지 부산시도 그렇고 그런 정책을 펴왔던 감이 있어요.
네. 네. 네.
그 예를 들어 그것보다는 오히려 선박 해양 쪽이나 파생상품 쪽에 여러 가지 집중을 했더라면은 한 십 년간 지금보다는 훨씬 낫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구, 어떻게 십 년이 지났는데 민간 금융사 제대로 된 금융사 하나 부산에 내려오지 않았느냐, 서울에서 뭐 자산운용, 운용, 투자신탁, 증권, 보험사 뭐 다 포함해서 이렇게 본사들이 하나가 내려오지 않는, 아니면 뭐 제대로 된 지사라도 내리, 부산에 <laughs> 내려오지 않는 이유, 이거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안 늦었다고 봐야잖아요. 그 사업하는 분들이 돈이 되면 오지 않겠습니까?
네.
돈이 되면 올 텐데 돈벌이가 되면 안 가겠습니까?
아, 네.
그 사람들이 뭐 외국도 가는데.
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부산으로 안 오고 서울에 계속 있단 말이죠. 예를 들어 이제 그 아이엠에프 전에 그 제일투자금융이나 예를 들어 그런 경우는 부산에 본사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다 가가지고 서울에 다 가 있죠. 예를 들어 음. 이제 그 부산, 부산 자체의 이제 전략이 예를 들어 보면은 해양선박 금융을 이제 그 무형금융단지에 집적화 시킨다고 하면서 예를 들어 해양진흥공사 같은 경우는 지금 해운대가 있단 말이죠.
네. 음.
예.
아, 네.
컨셉이.
네.
예를 들어.
음.
이제 해양진흥공사 이제 사무실 사정 때문에 그렇죠. 이제 묶어놓고 그 관련된 그 지금 교수님 말씀하신 예를 들어 선박금융, 그죠?
음. 네.
그 다음 뭐 알지를 받, 발행한다든지 그런 자금 쪽의 지원, 선박도 뭐 많지 않습니까?
음.
해상 운임 관계도 있고 적하보험도 있고 또 저 선박 보험도 있고, 그죠?
네.
선박 관련된 기관들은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런 쪽에 조금 집중해가지고 부산시에서 조금 저 부산시 또 부산시 정치인들 또 그 다음에 다른 일반 시민들이 합심해가지고 좀 유치하겠다고 노력을 했었더라면 조금 지금보다는 조금 나아지지 않았나 그런 좀 아쉬움은 있습니다.
결국은 그 십 년의 기간 동안 어, 누가 중심이 되어서 전략과 전술을 짜고 거기에 맞춰서 어, 지역의 금융산업을 키워나가는 로드맵을 만든 주체가 없었다고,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다고 봐야 될 건가요, 그러면요?
그, 그렇, 그렇죠. 최근에 이제 그 부산시에서 그 십 년, 금융중심지 십 년 해가지고 기념 뭐 포럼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이제 행사는 했는데 실질적으로 그러면 이제 그동안 무슨 노력을 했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저희도 포함해서 부산에 계신 관련 당사자들이 조금 반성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핀테크 어떻습니까? 한때 이걸로 가보자고 의기투합했던 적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게 뭐 사실 어렵습니다. 이 핀테크 이게.
네. 그 핀테크라는 게 대체로 보면 금융혁신에 필요한 정보통신기술, 아이티 기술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네. 네.
요즘 나오는 뭐 피투피, 그다음에 지급결제 서비스, 또 그 금융 플랫폼, 그리고 뭐 블록체인 등등 새롭게 이제 등장하는 금융 서비스를 위한 어떤 기반 기술로서 그 정보통신 기술들이 많이 사용되고 있고, 또 이 부분에서 이제 진입하는 기업들을 보면 스타트업 기업들, 우리 흔히들 벤처 기업이라고 하는 기업들이 상당 부분 많이 차지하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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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그런 새로운 기술들을 통해서 금융 서비스가 다양해, 다양하게 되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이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 진입 기술 자체가 그렇게 매우 고도의 기술이 필요하지 않은, 그, 그다음에 진입이 상당히 상대적으로 좀 그 좋기 때문에 어, 기업이 수익성을 실현하는 측면에서만 보자면 어, 그렇게 높은 수익성을 실현하고 있다라고까지는 아직은 이제 아니다.
네. 네. 아, 고난도 기술이 필요한 건 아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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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은 아니지만,
예, 미래에서 다양한 형태의 새로운 상품들이 나오고 그 기회가 만들어진다면 더 좀 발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음, 음, 부산이 해보겠다고 깃발을 들긴 들었는데, 사장님, 이거 저, 주도권은 현재 뭐 서울이 갖고 간다는 이야기가, 갖고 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현장에서 보시는 한계, 또 이 한계는 극복할 수 없는 한계인지 어떻게 보십니까?
그 제가 누누이 지금 계속 이제 말씀드리는 게 이쪽 해양 선박이나 이쪽 파생상품 쪽에 그쪽 분야의 핀테크가 발달될 여지 저는 굉장히 많다고 봅니다.
네. 음. 아,
서울이 지금 핀테크 쪽에 있는 게 대개 이제 뭐 <clears throat> 지급 결제라든지 송금이라든지 그런 서비스에 집중돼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이쪽 양 교수님 이제 전공이시지만 이쪽 선박 쪽에 그 예를 들어 무슨 선용품 관계라든지 그 보험 관계라든지 그런 그것도 해양 플랜트까지 네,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에 이렇게 찾으면은 그 핀테크를 부산에서 그 특화된 핀테크를 발전시킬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보고, 북한 개발할 적에 그쪽을 예를 들어 그 금융, 그러니까 그 해양 선박하고 파생에 특화된 예를 들어 그 테크노파크를 만들라든지, 그 뭐 의지만 있으면 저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바로 이웃에 있는 뭐 북한 재개발 때 북한 부지를 이용해도 될 테고, 그죠?
아, 그렇습니다. 그, 그렇습니다. 예.
음, 이정환 사장님께 저 정리 말씀, 어려운 정리 말씀을 좀 부탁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어, 앞으로 십 년도 이래서는 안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 지역 정치권 또 그 우리 부산으로 이전해와 있는 예, 공공기관들 또 부산시가 또 역할 분담도 해야 될 테고요. 어, 어떤 공동의 노력 또 어떤 각자의 노력 어떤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부산시가 중심이 돼야 될 것이고, 부산시에서 이제 그 여러 가지 산업 섹터 중에 이제 금융도 큰 앞으로 미래 먹거리로 잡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미래 먹거리 잡고 있는 중에 조금 계획을 한 번 더 좀 정밀하게 여러 전문가분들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네.
예를 들어 선박금융, 뭐 적하보험, 또 선박보험 이런 것들이 예를 들어 저 수출은행도 일부 하고 있고 산업은행도 하고 있고 또 무역보험공사도 하고 있고 여러 개 흩어지지 않습니까?
네. 네.
예를 들어 그런 부분을 좀 데려오는 노력들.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바, 아, 그러니까요.
사실은 부산에 와도 될 텐데, 저희들 입장에서는요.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 파생 상품 쪽은 어떻게 보면은 실물이 돌아다니는 게 아니고 이게 이제 그 아무것도 눈에 안 보인단 말이죠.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예를 들어 이제 연구개발, 알앤디 이런 쪽이 파생금융상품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이제 한국거래소에 알앤디 센터가 있긴 있는데 그렇게 큰 역할을 못 하거든요.
음. 네. 음.
예를 들어 그거에 대해서 예를 들어 연구 기능을 좀 크게 확충한다든지 그런 쪽에 대한 노력이 조금 음.
네.
집중돼야 되는데, 그 예를 들어 우리 부산시와 부산시에 있는 그 정치인들, 여야를 막론하고 정치권들, 그 다음에 또 시민단체들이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분들이 합심해가지고 그런 쪽에 조금 집중적으로 노력을 하면은 음. 조금 더 예를 들어 그 현재 운영금융단지가 좀 알차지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저것 다 하려고 하지 말고 그때 설립 당시에 취지처럼 뭐 선박, 해양, 파생금융에 정말 이번엔 제대로 집중을 한번 해보자.
아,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파생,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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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된다. 만약 그렇게 하면 그 사장님께 예, 부산에 정말 저 미래에 먹고 살 거리가 될 수 있을까요?
그것만 해도 커집니다. 엄청 큽니다. 아니, 그럼요. 지금 예를 들어 미국인 경우에 그 일반 유가증권 같은 경우는 이제 뉴욕에서 다 거래되지만은 선물이나 상품 거래소는 전부 시카고에서 거래되지 않습니까?
네. 음.
아, 그 시-, 예를 들어 세계 일 위가 이제 씨엠이 같은 경우 시카고 있는데, 그게 예를 들어 부산이 예를 들어 예전같이 선물 옵션이나 이런 게 세계 일 위다 그러면은 위치가 달라지죠.
네. 음. 네. 당시만 해도 십 년 지나면 부산에 새로운 진짜 금융, 번듯한 금융 중심지가 되어 있을 것이라는 꿈에 부풀어 있었는데 어, 지난 십 년은 어떻게 보면 좀 초라했습니다. 근데 앞으로 십 년은 그렇게 돼서는 안 될 것 같고요. 또 그를 위해서 정말 많은 우리 지역의 고민과 노력이 필요해 보이고 또 새로운 변곡점을 만들어내야 될 거 아닌가 싶습니다. 어, 오늘 토론 정말 여러 가지를 생각해야 하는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